아멘. 우리 인사하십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다시 살아나신 예수입니다. 어, 우리가 마가복음을 쭉 오후 시간에 보다 보니까 딱 예수님이 성탄하시는 어, 때가 다가오는데 벌써 부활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예수 부활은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신앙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죠. 고린도전서 부활장을 보면 바울 사도는 부활이 없으면 그야말로 어리석고 불쌍한 사람이 누구인가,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의 죽으심 그리고 예수님 살아계심 모든 걸 다 알지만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그 믿음이 참으로 불쌍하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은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장 신앙의 중요한 내용이고, 또한 단순히 부활절에만 우리가 필요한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모든 전반의 삶에, 우리 생애 가운데 이 부활은 언제나 우리의 삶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해줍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아멘. 헛되지 않다라는 것은 예수님 부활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단 하나도 예수님 친히 말씀하신 것처럼 냉수 한 그릇조차도 잊지 아니하시고 그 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이 부활 때문입니다. 부활이 있으므로 우리의 모든 것은 남겨지고 기억되고 또 그 한순간도 헛되지 않다라는 것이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안식일 전에 바로 죽으시고 요셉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새 무덤에 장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까지 끝까지 목격했던 인물을 우리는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칠 절도 말씀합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그렇죠. 이 십자가 밑에 이른 여인들은 예수님이 장사 지내는 그 장면까지 그냥 그날 무덤으로 장사가 되셨죠. 그 모습까지 다 지켜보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곧바로 안식일이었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 때는 이동하는 거리조차도 이렇게 그들이 스스로 정해놓고 이만큼은 정하면 넘어가면 안식일을 어기는 거니까 하면서 조심했던 때가 안식일이죠. 그러니 그들은 예수님의 무덤에 올 수도 없었고 그냥 집에서 기다리고 있었다가 안식이 끝나는 첫날이죠. 오늘로 보면 주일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날이 주일인데 안식일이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새벽 아직 동도 토기 전에 그들이 보아두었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으로 이 세 여인들이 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 물론 니고데모가 아주 많은 향품을 준비해서 예수님 장례할 때 함께 그 향품을 발랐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이 사람들도 어, 마리아 그리고 세 명의 여인들도 그렇게 준비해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으로 갑니다. 근데 가면서 그들이 좀 걱정스러운 문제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무덤에 장사되고 나서 그들이 끝까지 보았으니까 그 무덤에 장사된 예수님을 밖에 커다란 돌문으로 막았다라는 것을 그들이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자의 몸으로 이 돌문을 이렇게 굴릴 수가 없는데 하면서 걱정하면서 그 안식일 지난 첫날 무덤을 향하여 이 세 여인들이 달려갑니다. 그리고 십육 장 삼 절을 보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누가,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에서 돌을 굴려줄까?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을 굴려야지만 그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시신에 또 향품을 이렇게 바를 수가 있었는데, 그러기 전에 먼저 이 돌문이 막혀 있다는 사실 때문에 그들은 염려하며 걱정하며 달려가고 있었다. 근데 왜 이 예수님의 무덤에 이 돌문이 막히게 되었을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이 절 이하를 보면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의 무리가 이제 빌라도를 찾아갑니다. 예수님이 장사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찾아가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래요. 저 사람이 살았을 때, 저 사람은 예수를 가리키죠. 살았을 때 하는 말을 우리가 기억한다. 내가 사흘 후에 살아나리라 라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 지금 시체가 시신이 장사되었는데 혹시 그 시신을 제자들이 훔쳐갔다가 거짓말로 살았을 때 한 말처럼 예수는 살아나셨다라고 말하게 되면 더 큰 혼란이 생길 터이니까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좀 그 돌문을, 무덤을 막아달라라고 요청을 하게 된 겁니다. 그게 바로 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육 절을 보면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그렇게 해서 무덤을 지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돌을 굴려놓은 정도가 아니라 총독 빌라도 인장을 찍어서 절대 이것은 열 수가 없다 하는 인봉까지 있고, 그 다음에 그 곁에는 경비병들이 그 무덤을 지키고 있었다. 아, 예수 무덤을 왜 경비병이 지킵니까? 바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 무리가 요청을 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시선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여러분, 예수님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 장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덤에서 나올 수 없도록 돌문이 굳게 닫혀 있었고, 뿐만 아니라 그 돌문 앞에는 경비병이 지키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여인들이 가면서 걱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돌문 앞에 무덤에 와보니까, 도착하기도 전에 무덤을 보니까 무덤이 활짝 열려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흰옷 입은 사람이 그곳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육 장 육 절에 보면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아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하라, 하라, 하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을 곳이니라 하고 무덤이 열려졌는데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그 안에 흰옷 입은 한 청년이 있어서 그 청년이 하는 말이 이 여인들이 예수의 시신을 찾는 것을 알고 있는 거잖아요. 왜냐, 향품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 시신에 바르려고 했으니까. 너희가 나사렛 예수를 찾는 줄 내가 알겠다. 그런데 그 예수는 살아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첫 증언으로 지금 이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또한 야고보 어머니 마리아, 또 이런 마리아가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 앞에 이렇게 장사를 치르며 시, 향품을 가지고 바르려고 왔던 이 여인들의 눈앞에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는 한 사람이 살아났으니까 얼른 가서 제자들에게 가서 얘기해라. 전에 말한 대로 갈릴리로 가서 너희를 만나리라 하는 말을 전하도록 합니다. 이제 이 말을 듣고 이 여인들이 가려고 하는 찰나, 이제 오늘 마가복음에는 기록이 안 되지만 이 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으니까 누가복음을 보면, 아니 요한복음을 보면 이 막달라 마리아가 그 무덤 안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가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에 두었는지 내게 이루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하고 이제 그 안에서, 그러니까 마가복음에 없는 기록이 이제 요한복음에는 있는 거죠. 막 울어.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알고 이 여인들이 그 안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 누가 우리 주님의 시신을 훔쳐갔다라고 여기고 막 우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안에서 마리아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찌하여 우느냐. 그냥 마리아가 우는 이유를 얘기하잖아요. 그러자 예수님이 부릅니다. 마리아야 라고 부릅니다. 마리아야 라고 그 자리에서 불렀어요. 그렇게 해서 가장 첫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만났던 여인이 바로 이 막달라 마리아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그 무덤 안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세 여인들 누가 마가복음에 있는 것처럼 이제 갈릴리로 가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서 너희를 만나리라 했던 그 말씀을 제자들에게 말을 전하기 위하여 가는 길, 무덤에서 제자들에게 그냥 가는 길에서 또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마태복음이에요. 이십팔 장 구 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가고 있는 세 명이 달려가고 있는 그 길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여인들에게 말하죠. 너희가 평안하냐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여인들은 그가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알아보고 그 앞에 경배를 하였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여인들이 이제 숨어있던 제자들 숨어 있었어요. 한 곳에 모여서 숨어 있었던 제자들에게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 살아나셨다는 얘기를 그 자리에서 여인들이 하자 그 제자들 중에 가장 젊었던 요한이 문을 박차고 무덤을 향하여 달려가죠. 그리고 또 베드로가 같이 달려가지 않습니까? 그 두 사람이 무덤에 와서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살아나심을 보여주시게 된 것이 바로 이 부활의 기사입니다. 도마가 없을 때, 열 명의 제자만 있을 때 예수님이 그곳에 오셨습니다. 문들이 닫혀 있는데 오셨다라고 얘기하죠. 문들이 닫혀 있는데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오셔서 너에게 평안하냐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 주셨어요. 그뿐 아니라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후에 이 땅에 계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그리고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살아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중에 이제 도마가 나중에 이 소식을 듣고 왜 예수님 나 없을 때 오셨냐 했겠죠. 그리고 도마는 나는 예수님 내 눈으로 직접 보지 않고는 내 손가락으로 예수님이 못 박히신 그 손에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 내가 믿지 못하겠다라고 도마가 선언을 합니다. 만약에 이제 이 복음서를 우리가 읽어가다 보면 어, 참 제자들도 여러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참 감사하다는 생각을 해요. 아주 베드로 같은 불같은 성격의 사람도 있고요. 온유했던 사람들도 있고요. 그 사람이 요한이죠. 어, 또 이 의심이 많았던 도마 같은 사람도 있어요. 제자였지만. 근데 만약에 우리 중에 이런 일이 벌어졌어도 우리 가운데도 누구든지 누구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의심하면서 내가 직접 본 것만 믿겠다, 내 경험만을 내가 믿겠다 하는 사람도 있지 않겠어요? 그런 사람들을 대신하여 도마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나는 내 눈으로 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어. 내 손가락으로 넣어보지 않고는 절대 믿을 수가 없어. 우리 마음이 어쩜 그러지 않을까? 이천 년 전에 일어난 이 사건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으로 기록된 내용만을 우리가 직접 보면서 과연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는가 할 때 우리 안에도 이런 마음들이 혹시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도마 이야기를 들으십시오. 도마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아시고 도마가 있을 때 부활하신 그 모습을 도마에게 직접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말합니다. 콕 집어서 도마에게 말해. 도마야, 내 손가락을 내 손에 넣어보고 어떻게 해요? 믿는 자가 되라고 얘기하죠. 믿는 자가 되어라. 그 도마가 이제 물음이에요. 도마가 자신의 손을 예수님의 손가락에 넣어봤다? 안 넣어봤다? 넣어봤을까요? 안 넣어봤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어요? 꼭 넣어야 믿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아니, 아니 무슨 소리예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넣어봐야지. 진짜, 진짜 맞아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궁금하죠? 오백 원 아니고 천국 가서 물어보세요. 잘 기록했다가 천국에 가셔서 만나거든 물어보세요. 도마가 손을 넣는지 안 넣는지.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신앙의 뼈대이기도 합니다. 이 부활을 믿지 못하면 우리 신앙은 그야말로 헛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곧바로 승천하지 않으셨어요. 그 부활체를 가지시고 이 땅에서 사십 일 동안을 계셨어요. 부활체를 가지시고.
복음서 안에는 예수님께서 이 부활체를 가지시고 어떻게 행하셨는가를 단편적으로만 우리 가운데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모습이 다 눈에 보여졌어요. 보여졌잖아요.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 모습을 보았어요. 그리고 음식도 같이 잡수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마치고 죽음 이후에 다시 다시 살아나서 영생의 삶을 살아갈 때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부활체를 입고. 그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갈까? 예수님께서 사셨던 그 모습처럼 우리도 그냥 보면서 음식도 먹으면서 또한 살 수 있어요. 그런 한 가지 다른 것이 우리 가운데 보여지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이 아까 말했죠. 왜 성경 기자들은 그렇게 표현했을까? 문들이 닫혀 있는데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고난 받으시기 전에는 그런 일을 한 번도 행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그런 표현도 없어요. 문들이 닫혀 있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이 있는 방으로 들어오셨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제한이 있죠. 제약이 생기죠. 그래서 물체를 예수님께서 통과해서 들어갈 수 없는 몸이 육신이니까. 그러나 부활하신 이후에는 그 표현들을 통해서 보면 이 부활체는 똑같지만 다르다. 시공간의 지배를 받지 않는 몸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공간에 제약이 없어요. 그냥 그리고 이제 엠마오 제자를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에게도 예수님께서 보여주시죠. 나타나 주셨어요. 시름에 빠져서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던 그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따라가면서 무슨 일 때문에 이렇게 코가 석자가 됐느냐라고 말해 잘 얘기를 하잖아요. 아, 우리 주님이 이렇게 해서 죽으셨어요. 근데 사람들이 말하기를 뭐 살아났다 뭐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그들은 그 얘기를 안 믿으니까 그냥 내려가는 거예요, 엠마오로. 근데 예수님이 그 곁에서 그 얘기를 다 들으셨어요. 어리석은 자들 하고 그들에게 말씀을 풀어서 알려주시자 그들이 깨닫게 되었을 때 그 주변에 예수님은 안 계셨잖아요. 없었어요. 그러면 이것이 단순히 예수님에게만 해당되는 상황인가 하는 거예요. 이 전도자 빌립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죠. 빌립은 그야말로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있을 그때에 이 부활체도 아니잖아요. 아닌데 빌립은 그때 어떻게 했는가 하면 순간순간 그냥 아라비아 광야에 있다가 아소도 성에 있다가 또 다른 곳에 있다가 막 금방금방 이렇게 옮겨 다녔다라는 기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 모습은 예수님 혼자 개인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부활체의 그 몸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처럼 우리도 부활하면 이렇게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 절을 보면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십 일 동안 보이셨다. 그리고 오백의 형제들에게도 보이셨고, 그리고 맨 나중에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한 사람이 있어요. 그가 누구인가 하면 바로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죠. 만삭되지 못한 나에게도 예수님이 보여주셨다. 그게 바로 다메섹으로 가던 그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께서 만나주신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기록되는데 십오 장 삼 절부터 팔 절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잠깐 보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의 오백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부활의 증언, 부활을 목격했던 사람들의 증인, 증언입니다. 예수님은 성경대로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성경대로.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미 이 부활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 부활을 이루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제 이 땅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분명하게 확실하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생명은, 육신의 생명은 끝이지만 그 생명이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고 부활과 맞닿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살아있을 때 깨달을 수 있도록 이 부활에 관해서 말씀하시고 들려주고 계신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죽었으나 다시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아니, 죽어도 다시 살겠고예요. 나를 믿는 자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이게 이제 부활 신앙을 우리가 갖느냐 안 갖느냐죠. 이것을 내가 믿느냐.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부활, 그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나서 예수님의 부활하심처럼 영원토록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참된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부활 소망이죠. 부활 소망. 이 부활의 소망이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을 다 관여하고 있는 거예요. 살아가는 동안. 그러니 이 부활 소망과 신앙 안에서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의 말씀처럼 더 견실하게, 더 신실하게 하나님의 일에 충성을 다하여 그 어떤 것도 헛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삶을 통하여 확증하고 또 경험하고 느낄 수 있도록 이 부활신앙을 굳건하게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우리가 소망합니다. 아니, 우리의 부활을 소망하며 의지하며 믿고 바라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에게 소망이 되게 하셨사오니 우리 모든 삶에 이 부활신앙을 잊지 않고 신앙 안에서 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백칠십일 장 찬양드립니다.